Footages, but there's like a whole life behind it. So it's like I would actually look at looks and be like, oh my God, that's when I was like going through like the worst time of my life. I'm like, I remember that tour. I had the biggest fight, you know, I'd be like, I was in the, yeah, with the ex.
With the ex. Yeah.
<laughs> I remember then, like, <laughs> I look so good considering how <laughs> heartbroken I was.
<laughs> See, this is, this is the thing.
BLACKPINK 로제, 투어 중 겪은 감정적 순간에 대한 솔직한 고백. 블랙핑크의 로제가 최근 애플 뮤직과의 인터뷰에서 투어 중 겪었던 개인적인 어려움과 이를 극복한 방법에 대해 솔직한 이야기를 전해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는 그녀의 감정적 여정과 무대 뒤에서의 인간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투어와 개인적인 감정의 충돌. 로제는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에너지를 전달해야 하는 투어 생활 속에서도 자신만의 감정적인 도전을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투어 사진을 되돌아보면 그 시기에 내가 어떤 감정을 겪고 있었는지 뚜렷하게 떠올릴 수 있어요. 라며 과거의 모습을 통해 그 시기의 감정 상태를 되새기곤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녀는 과거의 투어 중 연인과의 갈등이 그녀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투어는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 연인과 정말 심한 다툼을 겪었던 기억이 나요. 라며 당시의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프로페셔널한 모습 뒤의 진실. 로제는 팬들과 무대에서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유지하려 노력했지만 그 과정이 항상 쉽지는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마음이 아팠지만 겉으로는 전혀 티가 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때도 꽤 괜찮아 보였던 것 같아요. 라며 웃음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이러한 고백에 공감하며 당시의 영상과 사진을 찾아 그녀의 감정 상태를 떠올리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투어에서 그녀가 보여준 밝고 힘찬 모습이 알고 보니 더 깊은 감정적 여정을 감춘 결과라는 점에서 많은 팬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로제의 메시지, 감정을 받아들이는 법. 로제는 인터뷰 말미에 자신이 어떻게 이런 상황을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누구나 감정을 겪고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인정하고 나 자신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에요. 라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BLACKPINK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들을 극복하는 데에 영감을 주는 메시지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유대감 강화. 로제의 이러한 솔직한 발언은 그녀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고백이 단순히 스타로서의 모습이 아닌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준 진정성 있는 순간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로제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뿐만 아니라 감정을 숨기지 않고 전달하는 용기를 통해 또 한 번 그녀의 진가를 입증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서 그녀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엔하이픈 틱톡을 지배하다. 국내 일 위, 글로벌 톱 아티스트 등극. K-팝 보이 그룹 엔하이픈 정원, 희승, 성훈, 선우, 니키, 제이크, 제이, 이전 세계적인 틱톡 돌풍을 일으키며 K-팝 니아이 새 역사를 쓰고 있다. 글로벌 플랫폼 틱톡에서 연간 조회수 이 위를 기록하며 글로벌 영향력을 입증한 것이다. 특히 한국 아티스트로는 최초로 틱톡의 여온 틱톡 이천이십사에서 글로벌 아티스트 부문 톱 아티스트에 선정되며 K-팝 그룹의 새로운 지표를 세웠다. 틱톡 코리아가 십이월 오일 공개한 연말 결산 보고서에 따르면 엔하이픈은 국내 톱 아티스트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글로벌 톱 아티스트 부문에서도 K-팝 그룹으로서는 전례 없는 순위 이 위에 올랐다. 이번 순위는 아티스트 공식 틱톡 계정에서 게시된 동영상 조회수를 기반으로 선정되었다. 틱톡에서 폭발적 반응을 얻은 콘텐츠들. 엔하이픈은 올해 초 정규 이 집 앨범 Romance Untold 발매에 앞서 타이틀곡 X Only If You Say Yes의 음원과 퍼포먼스를 틱톡에 선공개하며 천이백만 조회수를 기록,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이후 리패키지 앨범의 타이틀곡 O Doubt 니아이 챌린지 영상, 멤버들의 유쾌한 매력을 담은 skit, skit 영상, 트렌드에 맞춘 콘텐츠 등 다양한 틱톡 영상들이 전 세계 팬들에게 주목을 받았다. 특히 팬들은 엔하이픈 멤버들의 독창적인 안무와 자유로운 개성을 담은 콘텐츠에 열광하며 해시태그 챌린지와 밈, 밈 형태로 콘텐츠를 재창조하여 글로벌 팬덤과의 유기적인 소통을 이루고 있다. 엔하이픈은 틱톡에서의 활약을 통해 K-팝 그룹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일본 활동과 특별한 공연. 엔하이픈은 틱톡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팬들과의 교감을 이어가고 있다. 십이월 사일 일본 후지 티비의 연말 스페셜 방송 에프엔에스 뮤직 페스티벌에 출연하여 첫 정규 리패키지 앨범의 수록곡 폴라로이드 러버를 특별 무대로 선보였다. 이날 무대는 일본 오사카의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으며 미니언즈, 스누피, 엘모와 같은 인기 캐릭터들이 함께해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다. 폴라로이드 러버는 이천이십이 년 국내 주요 음원 차트 실시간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한 바 있으며 스포티파이의 Daily Top Songs 글로벌 차트에 오르는 등 지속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이번 특별 무대 역시 엔하이픈의 섬세한 퍼포먼스와 감미로운 보컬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세계 투어 Walk the Line, 일본 돔 공연 도전. 엔하이픈의 세계 투어 Walk the Line은 현재 일본에서 이어지고 있다. 십일월 구일과 십일 사이타마 벨루나 돔에서 성공적인 공연을 마친 엔하이픈은 오는 십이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후쿠오카 페이페이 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오사카 교세라 돔에서 공연을 이어갈 예정이다. 특히 이번 돔 투어는 케이팝 보이 그룹 역사상 최단 기간 내 세계 도시 돔 투어 기록을 세우며 엔하이픈의 글로벌 위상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팬들은 공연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와 멤버들의 팬사랑 넘치는 모습에 열광하며 엔하이픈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드러내고 있다. 엔하이픈 글로벌 케이팝 아이콘으로 자리매김. 엔하이픈은 데뷔 이후 틱톡과 같은 글로벌 플랫폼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며 케이팝의 전 세계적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들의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콘텐츠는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케이팝 아티스트로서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 틱톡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일본 돔투어, 방송 출연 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엔하이픈은 케이팝의 새로운 전형을 제시하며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도 이들이 보여줄 무대와 음악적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엔하이픈의 틱톡 지배력과 글로벌 무대에서의 성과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케이팝 이 세계 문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을 화려하게 마무리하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엔하이픈이 만들어낼 또 다른 기록에 전 세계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